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이상호 기자. 이번에 또 가수 김광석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점을 다룬 영화 김광석이란 영화를 또 들고 나타났네요. 그래서 이모저모 이야기 듣고자 이상호 기자를 오래간만에 스튜디오에 직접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해고됐던 게 언제였죠?
지지난 대선이죠. 바로 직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박근혜 씨 당선되고 나서. 십, 네, 십이월 말에 인사위에 올라가서 일월 초에 어, 내부 고발을 했었죠.
음. 왜요? 왜, 왜 해고됐죠, 그때? 네.
예, 간단히 말씀드리면 당시에 엔엘엘 광풍의 이제 핵심은 북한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과연 그런 발언을 했느냐 여부였잖아요.
음.
그럼 북한 쪽 사람을 만나야 될 텐데 가장 최고위층이라고 할 수 있는 김정남 씨, 김정은의 형, 이복형.
음흠. 네네. 그렇죠. 얼마 전에 살해당한, 네.
그렇죠. 예, 예. 그 사람이 이제 마카오에 있는데 그 사람을 인터뷰를 한 거예요.
음.
MBC에서.
MBC에서.
네.
그런데요. 왜 보도, 보도를 안 했죠, 왜?
그 내용, 그 내용을 제가 인터뷰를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트위터로 알렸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품위 유지 위반으로 해서 해고가 된 케이스인데,
근데 소송해서 대법원 확정으로 복직 판정 났죠.
네, 받았.
법원은 뭐라고 했나요?
그거는 공공의 알 권리에 해당되는 사안이다.
음,
품위 위, 유지 위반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취지로 판결해 줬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복직을 했죠.
네.
그리고 어느 부서에 배속받았죠?
어, 저는 뭐 스케이트장 관리나 그쪽은 아니었고요. 심의부라고 있습니다. 네, 보도심의부에서
심의, 예.
하루 종일 드라마 보고 감상문 쓰는 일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기자로서, 어, 취재하거나 이런, 그게 원래 주장기인데 그쪽으로 보내지 않고, 근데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안 되죠.
근데 거기에는 어떻게 저항할 방법이 없었습니까? 부-, 일종의 부당노동행위잖아요.
어, 저항을 했죠. 아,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워낙 MBC 내에 만연된 상태였고, 실제로 우리 피디들, 그 백칠십이라고 한, 백칠십 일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거든요.
어,
생활인들한테는. 그때 가담했던 동료들은 전에, 전체가 다 이제 비취재부서 스케이트장, 용인 세트장 관리, <laughs> 아니면 지역, 어, 지사의 광고 담당, 뭐 이런 걸로 다 날아갔죠.
음, 음,
근데 그런 가운데 제가 이걸 특별히 문제 삼기가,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판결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네, 네. 음,
원, 원직 조치해라, 복직시켜라.
근데 또 사측은 거부하고, 예, 네,
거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건 소송을 해도 실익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택한 게 이제 게시판 투쟁을 했죠. 왜 이게 MBC 뉴스를 사람들이 안 보는가를 분석해서 올렸죠.
음,
그랬더니 게시판을 다 차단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징계를 당했죠.
그 게시판에 뭐 올렸다는 이유로?
그거 포함해서 해고 기간 중에 이제 다이빙 벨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다 하는 게 주요 제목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징계를 정직 육 개월을 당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왔더니, 어, 징계 중에 또 가만히 있지 않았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를 사실 오 년 전부터 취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대통령의 일곱 시간이라고 하는 영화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 징계 받은 기간 중에, 예.
네네. 그거랑 김광석 취재랑 해서 또 육 개월 정직을 받았죠.
음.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여기서는. 스스로 사표 쓰고 나와서,
그, 그 당시에 이제 이천십오 년 오월, 작년 오월이었는데요.
음.
최순실 박근혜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취재들이 이제 이루어졌기 때문에 작년 오월에, 아, 십육 년이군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천십육 년 오월?
예.
예, 예.
그래서 안 되겠다, 나가서 이거를 영화를 만들어서 뭐 유튜브든 어디든, 어, 발표를 하자 하고 작정을 하고 사표를 썼죠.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는 아시지만 당시에는 최태민과의 관계의 심각성, 그러니까 최태민에서 시작해서 최순실, 박근혜로 이어지는 이 커넥션의 심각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셨을 텐데, 그때 당시에 사천억대 부동산을 저희가 발견을 했어요.
그렇죠. 예. 네.
제보를 받고.
음, 음.
그래서 대선 직전에 그것도 저희가 인터넷에 올렸죠. 등기부 등본이랑 최근에 문제되고 있는 미승빌딩이라든가, 어, 뭐 청담 사거리의 뭐 시티은행 건물이라든가.
네, 네.
그런데 언론이 지난 오 년 동안 거의 안 받았었죠.
그랬었죠.
그리고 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대선 전에 최태민이라는 이름은 등장을 했었고 복잡한 관계까지도 등장을 했어요.
어, 등장했죠. 네네.
그러나 그건 뭐 그냥 과거지사식으로 치부가 돼버렸고 최순실이 대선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집권 후에 어떻게 되고를 추적하는 언론은 하나도 없었죠.
음, 할 수가 없었죠. 그 당시 언론 풍토 속에서는.
어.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계속 취재하다 보니까 이른바 한복 게이트라고 하는 옷을 다 최순실 씨가 관장을 하고 실제로, 어, 종교적인 이른바 그 현몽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꿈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박근혜 일상을 지배하는 뭐 그런 내용이 취재가 됐어요.
네.
인사 문제라든가.
그것도 이미, 그것도 이미 오 년 전?
그건 한 삼 년 전쯤에.
삼 년 전쯤. 어.
그리고 이제 이 년 전에는 추가로 이제 최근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취재가 돼서 그걸 영화화 하려고 작년에 나왔죠.
음. 네. 다시 말하면 이상호 기자가 해직당하지 않고 MBC가 보도 통제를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뭐 최순실 게이트 이런 것도 사전에 막을 수 있었겠군요. 탄핵 사태까지 안 가게.
박근혜 씨한테 도움이 됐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럴런지도 모르는 거네요.
<laughs>
어. 자, 지난 얘기는 이 정도 하고 지금 동료들 또 후배들 선배들 일제히 또 총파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황 어떻게 보세요?
아, 밖에서 보시는 분들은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크게 하나는, 아, 다시 공영방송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언론인들이 저렇게 나섰구나.
음.
아, 대견하다, 감동적이다. 다른 한편에서는 왜 지금 이제 와서 이렇게 싸우느냐 뭐 이런 말씀들 하실 텐데 사실 내부에서 참 지난한 투쟁이 있었죠.
음. 네.
그리고 대부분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게 이제 투쟁보다 어려운 게 이후에 사실상 유폐돼 있었거든요. 제가 잠시 복직돼서 깜짝 놀랐어요. 들어가 보고는 어, 정말 참담하더라고요. 만나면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기자 피디들이 다 딴 데가 있고.
그, 그럼요. 그 팔딱팔딱 생기있게 뛰던 현장 기자들, 그리고 아, 선배나 동료 앞에서도 할 말하고 꼬장꼬장하던 그 지사 같던 선비 같던 기자들이 그냥 마치 실험실 어둠 속에서 말라가는 화초들처럼 전혀 뉴스랑 상관없는 부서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더라고요.
음.
사실 그게 더 힘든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또 그분들은 저 밖에서 고생하다 들어왔다고 위로해 주는데 저는 그 자체가 더 고통이었어요.
음.
보면 항상 눈물 나고 그렇게 사실은 버틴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세계 방송사상 최대 규모로 지금 파업이 공영방송 양대 축이라고 할 수 있는 MBC, 케이비에스가 그야말로 빠짐없이 종사자들이 나와서 국민의 방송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네, 네.
감, 감개무량하죠.
김장겸 사장 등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저항을 합니까?
어, 자신들이 무너지면 자한당이 무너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닌다고 그래요.
음.
다시 말하면은 자신들의 퇴진 이후의 자리를 <laughs> 바라보고 저렇게 쇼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나가고 싶을 거예요.
음.
지금 뭐 동료 선후배들 어느 하나로부터 지지받지 못하고 있는 그야말로 식물사장인데 나가서 한 자리 받으려면은 최대한 저항하는 어, 제스처를 보여야 할 테니까요.
자, 나가서 자유한국당에 뭔가 자리를 차지하려고.
가증스럽죠, 뭐. 김재철 씨가 공천했던, 신청했던 것처럼.
어, 그럼 뭔가 이렇게 투사로 싸우다가 쫓겨난 모습이 확실히 보여야 저쪽 당에서는 그래도 공천받고 표를 얻을 수 있다.
그렇죠.
어.
이제는 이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닌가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자유한국당도 이렇게 정기국회 보이콧이라고 하는 카드까지 쓰나요?
많은 분들이 심지어 당내에서도 오늘 보니까 지금 상당히 전쟁 위협이 고조되고 있는 상당히 안보를 중시하는 그야말로 보수당에서 이런 시기에 보이콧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예. 음.
당내에서도 지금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외부에서 지켜보는 국민들 상당히 좀 착잡하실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래요. 처절한 자기 반성으로부터 방송의 구조개혁, 그리고 시민과의 관계 개선에 이르기까지, 개혁에 이르기까지 지난한 과정이지만 그걸 해내야만 신뢰받는 언론으로 다시 설 것이다.
네. 네.
그건 그렇고 영화 김광석, 이것도 아주 오래전부터 만들었다면서요.
네. 이십일 년 됐죠.
이십일 년?
네.
즉
제가 수습 기자였죠, 그때.
김광석 씨가 사망했을 때 그 해당 지역의 수습기자?
돌아가셨을 때. 네네. 네.
어,
그 속어로 나와바리라고 하는데, 마포경찰서 수습 기자였어요.
그렇죠. 어, 음,
관내 뭐 선배님 잘 아시겠지만 변사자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렇죠.
그때 김광석 씨 변사가 발생한 거예요.
네네.
그런데 처음부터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자살이 아닌 것 같다.
저희는 뭐 육하원칙에 따라서 보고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laughs> 하나도 안 맞아요.
근데 왜 사건이 그렇게 금방 묻혀버렸어요?
당시에는 인터넷이 없었잖아요.
어, 음,
기사를 안 쓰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최초의 발견자인 서해순 씨가 자살이라고 아주 강변했어요.
부인이죠.
네.
어,
그리고 두 가지 이유를 내세웠는데 우울증, 여자 문제 복잡해서 자기한테 미안해했다.
음,
그래서 자살했다. 근데 취재를 해보니까 둘 다 사실이 아니더라고요.
우울증 앓지 않았고,
우울증 약이 발견되지 않았어, 신체에서.
어,
그리고 여자 문제가 아니라 반대였어.
반대라면 부인의 남자 문제.
네네.
어,
그리고 실제로 어, 자살했다고 쓰인 그 전기줄이 삼 점 오 미터인데요. 그 시신에 닿지가 않더라고요. 저희가 실측을 해봤더니.
허허.
그런가 하면 목에 세 번 감았다고 했는데
아니, 경찰도 현장 조사 다 하지 않겠어요?
하죠.
근데 어떻게 부인이 강력히 주장한다고 그냥 넘어갑니까?
아, 그게요. 그게 부위 고위층이라고 할 수 있는 김정남 씨.
네네.
김정은의 형, 이복형.
그렇죠. 얼마 전에 살해당한, 네.
그렇죠. 예, 예. 그 사람이 이제 마카오에 있는데 그 사람을 인터뷰를 한 거예요.
음,
MBC에서.
MBC에서.
네.
그런데요. 왜 보도, 보도를 안 했죠, 왜?
그 내용, 그 내용을 제가 인터뷰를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트위터로 알렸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품위 유지 위반으로 해서 해고가 된 케이스인데,
근데 소송해서 대법원 확정으로 복직 판정 났죠.
네, 받았.
법원은 뭐라고 했나요?
그거는 공공의 알 권리에 해당되는 사안이다.
음,
품위 위, 유지 위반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취지로 판결해 줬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복직을 했죠.
네.
그리고 어느 부서에 배속받았죠?
어, 저는 뭐 스케이트장 관리나 그쪽은 아니었고요. 심의부라고 있습니다. 네, 보도심의부에서
심의, 예.
하루 종일 드라마 보고 감상문 쓰는 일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기자로서, 어, 취재하거나 이런, 그게 원래 주 장기인데 그쪽으로 보내지 않고, 근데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안 되죠.
근데 거기에는 어떻게 저항할 방법이 없었습니까? 부-, 일종의 부당노동행위잖아요.
어, 저항을 했죠. 아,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워낙 MBC 내에 만연된 상태였고, 실제로 우리 피디들, 그 백칠십이라고 한, 백칠십 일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거든요.
어,
생활인들한테는. 그때 가담했던 동료들은 전에, 전체가 다 이제 비취재부서 스케이트장, 용인 세트장 관리, <laughs> 아니면 지역, 어, 지사의 광고 담당, 뭐 이런 걸로 다 날아갔죠.
음, 음.
근데 그런 가운데 제가 이걸 특별히 문제 삼기가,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판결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이상호 기자. 이번에 또 가수 김광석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점을 다룬 영화 김광석이란 영화를 또 들고 나타났네요. 그래서 이모저모 이야기 듣고자 이상호 기자를 오래간만에 스튜디오에 직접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해고됐던 게 언제였죠?
지지난 대선이죠. 바로 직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박근혜 씨 당선되고 나서. 십, 네, 십이월 말에 인사위에 올라가서 일월 초에, 어, 내부 고발을 했었죠.
음. 왜요? 왜, 왜 해고됐죠, 그때? 네.
예, 간단히 말씀드리면 당시에 엔엘엘 광풍의 이제 핵심은 북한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과연 그런 발언을 했느냐 여부였잖아요.
음.
그럼 북한 쪽 사람을 만나야 될 텐데 가장 최 대통령의 일곱 시간이라고 하는 영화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음흠. 그 징계 받은 기간 중에, 예.
네네. 그거랑 김광석 취재랑 해서 또 육 개월 정직을 받았죠.
음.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여기서는. 스스로 사표 쓰고 나와서,
그, 그 당시에 이제 이천십오 년 오월, 작년 오월이었는데요.
음.
최순실 박근혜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취재들이 이제 이루어졌기 때문에 작년 오월에, 아, 십육 년이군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천십육 년 오월?
예.
예, 예.
그래서 안 되겠다, 나가서 이거를 영화를 만들어서 뭐 유튜브든 어디든, 어, 발표를 하자 하고 작정을 하고 사표를 썼죠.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는 아시지만 당시에는 최태민과의 관계의 심각성, 그러니까 최태민에서 시작해서 최순실, 박근혜로 이어지는 이 커넥션이 심각, 원, 원직 조치해라, 복직시켜라.
그렇죠. 예. 음. 근데 또 사측은 거부하고.
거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건 소송을 해도 실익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택한 게 이제 게시판 투쟁을 했죠.
예. 네.
왜 이게 MBC 뉴스를 사람들이 안 보는가를 분석해서 올렸죠.
음.
그랬더니 게시판을 다 차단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징계를 당했죠.
그 게시판에 뭐 올렸다는 이유로?
그거 포함해서 해고 기간 중에 이제 다이빙 벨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다 하는 게 주요 제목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징계를 정직 육 개월을 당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왔더니 어, 징계 중에도 가만히 있지 않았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를 사실 오 년 전부터 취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어.